왜 믿음하면 종교만 생각할까요? 아찔한 높이의 다리 앞에 서서 발 아래로 펼쳐진 깊은 계곡이 현기증을 불러옵니다. 불안이 밀려오면 발걸음은 굳어지고 한 걸음도 내딛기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같은 다리, 같은 높이인데도 아래를 보지 않고 일상적인 다리라고 믿는 순간 모든 것은 평온해집니다. 봄이 오면 씨앗을 뿌립니다. 어떤 작물은 발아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도 흙 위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언젠가 싹이 날 것이라는 믿음과 아마 안 될 것이라는 의심. 같은 씨앗, 같은 흙이지만 결과는 달라집니다. 믿음이 있으면 물을 주는 손길이 정성스러워집니다. 하루에 한 번씩 둘러보고 변화의 징조를 찾습니다. 무의식 속에서 작동하는 믿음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스며듭니다. 그런 행동 속에서 싹이 올라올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그런데 의심이 있으면 물 주기가 건성이 됩니다. 어차피 안 날 텐데 라는 마음으로 대충 둘러봅니다. 미세한 변화도 놓치고 필요한 보살핌도 소홀해집니다. 왜 믿음하면 종교만 생각할까요? 하지만 믿음은 그보다 훨씬 일상적이고 실용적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꿉니다. 가능성을 보게 하고 포기하지 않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실제 행동을 달라지게 하고 그 행동이 쌓여 결국 현실을 바꿉니다. 높은 다리든 작은 씨앗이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믿음이 작용하기도 하고 의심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의심이 필요한 순간도 있지만 믿음이 필요한 순간도 있습니다. 믿음은 씨앗처럼 보이지 않는 동안에도 현실을 바꾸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믿는 만큼의 세상을 살아갑니다.